짧게 이야기를 나눠본 이후에 기자님들의 소중한 질문 바로 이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너무 아름다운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케이 씨가 10년 만에 이렇게 첫 앨범을 냈다고 들었는데 10년이라고 하면 사실 상당히 긴 시간이잖아요.
네. 네네. 네네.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제가 2011년에 이제 시즈군의 원곡 가수죠. 스틸하트 내한 콘서트를 했었을 때 제가 main guest로 섰고요. 그 이후에 이제 회사에서 7년 정도 있으면서 공연 행사를 한 500회 정도를 이제 했어요.
네.
근데 이제 500회 동안 제가 받았던 페이는 5만 원이고요. 한 번 받았는데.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회당 100원짜리 공연을 했더라고요.
<laughs>
네, 여러분들은 100원짜리 공연을 한 원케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게 지내고 있다가 이제 나와서 음악 생활 계속 하다가 이제 단디 씨를 만나서 네, 이번 앨범을 또 제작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자, 많은 경험을 쌓아가고 있던 과정에 또 그 힘든 시기를 겪고 난 이후에 만난 그분, 지금 이 자리에 저희가 깜짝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그분, 네.
단디 씨 나와주세요. 네. <laughs> 네, 직접 의자를 들고 나와주십니다. 자. 네, 마이크 들어주시고요. 단디 씨 반갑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큰 응원차 이렇게 또 방문해 주셨는데 먼저 기자님들께 그래도 소개 한번 해주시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이렇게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원케이 노래 잘 들으셨는지 네, 궁금하네요.
<laughs> 어떻게 들으셨어요? 뒤에서 들으셨잖아요.
약간 삑사리가 났긴 한데 <laughs>
네, 너무 긴장을 제가 많이 해가지고 입이 막 마른데 물을 중간에 마실 수도 없고, 네, 뭐 죄송할 따름이고요. 네, 계속해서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별로 티 안 났습니다. 네. <laughs> 그 단디 씨께서도 사실 좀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아요. 좀 얘기를 해주신다면요.
처음에 저희가 이제 프로듀싱을 하려고 마음먹었던 게 저도 예전에 뭐 데뷔하기 전에 많이 힘들었고 그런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그런 찰나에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많이 좀 안타까워 보이고 좀 힘들어 보였어요.
네.
힘들어 보여가지고
네.
불쌍해서.
불쌍했어요.
<laughs>
불쌍했는데 그래서 좀 이번에 한번 제가 좀 도와주고도 싶고 예전에 그 저 힘들었던 그런 모습을 본 것 같아서 좀 많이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네. 참 어떻게 보면 은인을 만난 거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단디 씨에 대해서 잠시만 소개를 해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하리의 귀요미송, 배드키즈의 귓방망이, 그리고 김종민 씨의 살리고 달리고 딱 듣기만 해도 센스 넘치는 곡들을 프로듀서도 하시고 작곡한 거로 이름을 널리 알리신 바 있고요. 해당 노래 외에도 본인이 래퍼로 발표한 곡과 앨범도 다수 있고 또 쇼미더머니 시즌4에 또 나오셔가지고 실력을 인정받은 래퍼 겸 프로듀서입니다.
그런 단디 프로듀서님께서 이번 곡을 좀 설명을 쭉 해주시면 기자님들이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네. 곡에 대한 설명을 직접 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곡에 대한 설명. 예. 이번에는 곡에 뭐 중점을 두기보다는 그 완성도에 조금 중점을 뒀어요. 그래서 악기도 리얼로 전부 다 녹음을 했고요.
네.
녹음을 했고 그 다음에 녹음을 할 때 뭔가 기교보다는 조금 더 이제 원케이의 그런 감정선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좀 중점적으로 많이 프로듀싱하면서 이번에 곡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실제 제가 가장 친하고 사랑하는 친구의 실화를 담은 노래고요.
예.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가사에도 제가 참여해서 같이 작업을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 지인의 스토리이기 때문에 훨씬 더 깊은 마음이 노래에 담겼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말씀하신 녹음 과정에서의 완성도도 얘기를 하셨지만 그런 부분에서 원케이 씨도 창법에 좀 더 신경을 또 썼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단 씨가 얘기했던 말씀대로 진심을 좀 많이 전해드리려고 기교나 이런 모든 것들은 좀 빼고 깨끗하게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네. 그 앨범을 준비하면서도 좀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에피소드 몇 개 공유해 주신다면 어떤 이야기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가 준비하면서 액땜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액땜을 많이 했는데 제가 한 10년 동안 운전을 하면서 제가 운전을 잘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무사고로 진행을 했었는데 음악이 처음에 나오고 나서 멜로디가 나오고 나서 이제 제가 주차를 하면서 듣는데 제가 너무 몰입해서 듣다가 사고를 낸 거예요. 주차를 하다가. 그래서 고치고 일주일 만에 또 주차를 해놨는데 그 똑같은 부분을 누가 또 이렇게 박으셨더라고요.
네. 정확히 똑같은 부분을요.
정확히 똑같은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그것도 흔치 않은 일인데.
네, 정말 흔치 않아. 저도 소름이 돋아가지고, 네, 아, 잘 될라나 보다.
<laughs> 네.
그렇게 넘겼었고, 이제, 네, 또 하나 이제 뭐 재밌는 에피소드인데, 요즘에 이제 제가 앨범 준비하면서 운동을 좀 많이 했어요.
제대로 액땜하셨네요. 네. 예.
그래서 요즘에 좀 유행이잖아요. 어깨 깡패 이런 것들이. 그래서 저희가 며칠 전이었죠. 며칠 전에 의상을 이제 피팅하러 단디 씨랑 또 친한 가수 동생이랑 이렇게 셋이 갔는데, 옷을 제가 딱 입어봤는데 이제 가수 동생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제 형 몸 진짜 좋아졌다고, 깡패 같다고.
그냥 깡패요?
<laughs> 네, 그냥 깡패 같다.
<laughs> 어깨 깡패 아니고요?
그 깡패 같다고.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네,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네, 기자님들 하나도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네, 괜한 소리를 제가 네.
네. <laughs> 야심차게 준비한 건데 사실 그 감성 깡패도 있고 또 어깨 깡패를 위해서 운동도 하셨고 또 그 깡패로 밀고 나가신다면 또 하나 또 애칭을 깡패로.
아, 네. 아, 네. 네네. 음원 깡패가 가장 좋죠.
그렇죠. 네.
뭐 그냥 깡패도 좋고요. <laughs> 음원 깡패 이런 거 좋습니다.
네. 네.
네.
뭐 앞서 액땜하신 얘기도 들려주셨고 그 과정 자체가 너무나 열정적으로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음원 깡패 수식어도 꼭 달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앨범 준비하면서 에피소드를 들려주셨는데 사실 지금 여기까지 이 자리에 오기까지도 참 많은 이야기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 중에서도 좀 원케이 씨가 가장 힘들었을 때 시기를 좀 그 순간을 공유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을 좀 나눠주실 수 있으세요?
힘들었던
그렇죠. 좀 힘들었던 순간순간들.
제가 7년 동안 그 회사에 있으면서 이제 한 회사에서 이제 있었는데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고
네. 아직도 네, 박수 한번, 따뜻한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그 힘들었던 순간을 질문 드리는 것도 죄송스럽긴 한데 그런 이야기를 또 하시면서 또 울컥하시는 모습 보니까 네, 네,
네, 아유, 뭐 그래서 뭐 이렇게 공연을 열심히 계속 많이 돌았어요. 행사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이제 저는 원래 스타일이 제 성격이 잘못을 좀 남에게 돌리기보다 저 혼자 스스로한테 돌리는 게 좀 많아서 스스로 문책을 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힘들었었고 한 달 동안 거의 한 23kg 정도를 제가 뺐어요.
네, 네. 그 힘들었던 시기에.
이제 네, 힘들었는데 이제 치과 생활을 하면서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거라도 준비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지라고 이제 생각하다가 다이어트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그래서 23일 동안 한 10kg를 빼고 한 달 뒤에 이제 집에서 나올 수 있었는데 이제 병원행이었죠. 병원에서 이제 실려가면서 예, 그렇게 나오게 됐는데 지금 생각하면 결과는 그 회사에서 안 좋았지만 저를 그렇게 공연에 많이 세워주시고 했던 부분들이 정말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됐고 경험이 됐고 내공이 되어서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또. 네. 네. 예. 아, 좋습니다. 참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전환을 하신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정말 그런 경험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그런 부분에서 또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도움이 또 어느 부분에서 됐다고 생각해 주고 계십니다. 참 많이 힘드셨던 그런 순간들도 이렇게 공유를 해 주셨지만 사실 이렇게 데뷔를 준비하면서 반대로 가장 소중했던 순간들도 분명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원케이라는 가수를 만들어가는 게 물론 제 개인적인 노력도 필요한데 많은 스태프분들, 우리 단디 씨, 여기 와주신 기자분들, 또 배진 아나운서님, 모든 관객분들이 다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는 거더라고요. 원케이라는 가수를. 그래서 지금 함께하는 이 순간이나 모든 작업하는 순간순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행복했고 힘들었지만 네, 소중한 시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쇼케이스 준비하면서도 리허설 뭐 같이 진행했지만 정말 그 설레는 마음이 그대로 좀 고스란히 느껴지더라고요.
네, 어색했죠, 제가.
네. <laughs> 좀 많이 긴장도 하셨지만요. 그 단디 씨가 보기에는 이런 힘든 순간순간들도 그 이야기를 다 들으셨을 테고 이렇게 처음 만났을 때 좀 어떤 생각이 좀 드시던가요?
네네.
원케이 씨에 대해서.
그냥 다른 건 없어. 그냥 진짜 진심으로 한번 도와주고 싶었고 그래서 뭐 곡 작업도 이제 작사에 대해서 본인이 직접 참여해보고 싶다 해서 저는 흔쾌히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작사에 많이 참여도 했어요.
네. 네.
했고 뭐 이것저것 보면서 이야기도 듣는데 너무 슬픈 그런 사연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예.
말로 뭐 표현은 못하겠지만 그래서 저도 옛날에 힘들었던 그런 게 많이, 그래서 아까 뒤에서 아까 솔직히 듣고 있는데 보고 있는데 너무 슬프더라고요. 좀 찡해서 아 진짜 좀 그래도 오늘
네.
네.
10년 만에 이렇게 <laughs> 데뷔하는 건 앨범을 내는 건데 오늘 아침부터 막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막 와, 막 이렇게 멜론의 앨범이 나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고 막 그렇게 하는 모습
<laughs>
네, 감사하죠.
보니까 참 그래도 저도 뿌듯하고, 예,
네.
네.
앞으로도 쭉 변하지 않는 그런 가수 원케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단지 씨 얘기까지 들어봤고, 미니 토크쇼를 좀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이 질문이 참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좀 원케이 씨가 가수로서 어떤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싶으세요?
노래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과 이렇게 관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지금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방송이나 뭐 공연들 지금 많이 계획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많이 찾아뵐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앨범도 계속 곡 작업 진행 중이고요.
네, 앞으로 왕성한 활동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 셋이 진행한 미니 토크쇼는 마무리하겠고요. 이제 기자님들의 좀 소중한 질문을 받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케이 씨에게도 좋고 단지 씨에게도 좋습니다. 이번 쇼케이스 관해서 조금 질문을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릴 거니까요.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미니 토크쇼에서 너무 많은 얘기를 했나 봐요.
네, 다 얘기를 해서 네, 그런 거.
<laughs> 자, 그러면 기자님들이 질문을 좀 생각하시는 사이 저희끼리 조금 더 얘기를 나눠봐도 좋을 것 같은데, 앞서 그 뮤직비디오를 저희가 보고 왔단 말이죠.
네. 네네. 네네.
보니까 촬영지도 제주도가 배경이기도 하고 참 완성도가 높다라는 느낌 받았는데, 그 뮤직비디오 제작 과정은 좀 어떻게 됐나요?
네네. 직접 설명해 주실래요? 아, 저희가 뮤직비디오도 제주도에서 촬영을 했고요.
<laughs>
단지 씨랑 저랑 같이 처음부터 이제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스토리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감독님과도 의논을 많이 했고, 촬영을 진행하면서 저희가 일일이 다 현장을 보면서 음악과 좀 영상이 이렇게 조화가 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어떤 하나가 음악이나 영상 하나가 압도해버리면 작품이 망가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네, 그런 부분도 많이 배우고 네, 많이 되게 저한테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노래와 영상의 조화에 가장 신경을 쓰셨다고 했는데 정말 뮤직비디오 보면서 그 노래와 잘 녹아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저희가 얘기하는 사이라도 이렇게 좀 표현을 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 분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이렇게 곡 작업을 함께한 이제 동료이기도 하지만 앞서 이제 동갑이라고도 하셨고 사석에서는 정말 허물없이 친구처럼 지낼 것 같기도 하고 평상시에 좀 어떠신가요?
네, 네,
두 분의 관계가. 단지 씨가 얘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뭐 일단 집에 주로 있고요.
<laughs> 아, 그러세요?
집에 주로 있고 이 친구는 이제 제 사무실 나오면은 이제 찾는 그런 관계. 예. 나 왔어 이렇게 하면 이제 가서 근데 아직도 존댓말을 많이 해요. 같이. 예. 친구인데 서로의 그런 좀 보이지 않는 선 그런 걸 위해서 그래야지 좀 일도 잘 되니까.
네.
예, 그럼 뭐 네.
너무 먼 사람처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조금 더 가까운 사이시잖아요.
네, 실제로 이제 밖에서는 네, 굉장히 친하고 저는 이제 굉장히 개인적으로 제일 이제 친한 친구가 돼버려서 처음에 만난 건 일적으로 이렇게 만났는데 지금은 저한테 가장 소중한 친구고 제일 든든한 네, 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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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너.
뭘 또
그렇게 말하면 저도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laughs> 나만 나쁜 사람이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셔야 안 서운하죠, 서로. 네, 좋습니다. 이렇게 사이가 좋은 두 분이 합작한 노래이기 때문에 또 얼마나 완성도 있는 곡일지는 들으셔서 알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까 녹음 과정에 대한 얘기도 살짝 해주셨지만 이 좀 그 본인들만의 녹음 과정에서 차별화가 있었다 이런 부분을 조금 자랑하는 시간을 가져봐도 좋을 것 같거든요. 이번 곡이요.
뭐 아까 다니 씨가 초반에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음악에 좀 많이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사실 이런 쇼케이스도 열리라고는 저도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처음에 그냥 음악에만 집중을 하자 생각을 해서 전 모든 악기들을 다 리얼로 갖고 스트링도 네, 굉장히 오케스트라도 많이 저희가 참여를 하게 해서 많이 좀 웅장하게 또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신 분들만 다 섭외를 하게 돼서 그렇게 해서 음악 작업을 하는데 제일 열심히 중점을 뒀습니다.
네. 아, 음악에 제일 큰 신경을 당연히 쓰셨겠죠.
네네.
그 과정에서도 녹음 과정에서도 이런 차별화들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단지 씨가 원케이 씨에게 곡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서도 가장 사실 장점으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원케이 씨의 바로 목소리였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원케이 씨의 목소리를 좀 어떻게 스스로 평가를 하고 계세요? 단지 씨는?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목소리가.
깡패죠, 깡패. 목소리 깡패.
목소리.
네, 목소리 깡패.
<laughs> 여기서 또 깡패 나오네요.
네. 깡패. 그리고 목소리 톤이 녹음할 때 너무 그 파형이 있잖아요.
네.
그런 파형이 너무 잘 나와요. 그러니까 댐핑이 너무 좋아서.
댐핑.
예. 그래서 <laughs> 전문 용어로 댐핑.
뭐죠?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녹음할 때 뭔가 좀 보이스 칼라 배음이 많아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녹음하기도 편했고, 그리고 뭐 워낙 연습벌레다 보니까 매일 연습을 아주 많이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네.
아까 대기실에서도 엄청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원케이 씨의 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언제 가수를 해야겠다 이렇게 좀 결심을 하셨어요? 그게 궁금해요. 언제부터 가수의 꿈을 키우셨는지.
제가 정확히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음악을. 제가 20살 때까지 이제 하고 싶은 게 없다가 이제 군대에 가서 2년 동안 제가 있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만히 돌이켜 보니까 제 노래를 많은 사람은 아니었는데 주변에 제 노래를, 제가 노래하는 모습을, 제 목소리를 좀 좋아해 주는 사람들이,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 노래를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고요.
네. 네.
네, 친구들도 제 목소리를 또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네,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원케이 씨의 목소리를 좀 뭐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던가요, 주변에서?
처음엔 소음 온다고 이제 얘기를 또 많이 했었는데, 그냥 뭐 이런 걸 제가 직접 얘기하면 되게 네, 정말 깡패 같네요.
아, 그쵸? <laughs> 네. 아니요, 그런 거 직접 하셔야 더 재밌어요. 네. <laughs> 네.
뭐 이제 귀호강한다, 이제 너무 녹는다, 웃으시면 <laughs> 네, 녹는다 이런 좀 소리 많이 좀 들었으면 좋겠고요.
아니, 네. 네. <laughs> 아니요, 근데 그런 표현이 너무 어울리는 목소리세요.
<laughs> 네, 평상시에 네, 목소리 좋다는 소리를 조금 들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의 원케이 씨, 이야기 참 들어봤고요. 기자님들의 질문을 사실 좀 받아보면은 아쉬움이 덜할 것 같은데 저희가 워낙 궁금증을 많이 해소를 시켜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문 있으시면은 손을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자님들 예쁘게 사진을 많이 찍어주셨는데 그 궁금증은 많이 해소가 되셨나 봐요. 네.
네네. 궁금한 게 없으신, 네.
<laughs> 궁금한 게 많이 해소가 되신 걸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마지막으로 좀 질문 없으시면은
네네. 없으시면은 뭐 객석에서라도 지금 괜한 말을 했습니다.
<laughs> 네, 기자님들 외에도 많은 질문들도 좀 계신 거죠? 네.
네네, 그러시죠.
네.
다 기자님들은 아니신 것 같아서.
<laughs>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셔서 혹시나 네.
네. 아, 이렇게 손 드신 거, 네.
지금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손 드신 건가요? <laughs>
아,
그럼 저희가 지목을 하는 <laughs>
네, 저기 기자님 우측, 네. 가장 끝에, 네, 핑크색 자켓을 입으신 기자님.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소중한 질문 받겠습니다.
네, 저 기자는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관객으로 오게 됐는데 좀 두 가지 질문 드리고 싶어요.
네.
첫 번째는 뭐 혹시 좀 모티브로 삼는 뭐 가수나 아니면 좋아하시는 가수가 있는지랑, 그리고 두 번째는 뭐 힘들거나 이럴 때 혹시 어떻게 의지하시는지 네, 궁금합니다. 네.
아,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질문, 모티브로 삼고 있는 뭐 가수분이 계시다면요?
존경하는 가수는 외국에는 브루노 마스 굉장히 좋아하고요. 한국에서는 박효신 선배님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굉장히 노래도 열심히 하시고 항상 끊임없이 음악에 대해서 연구하시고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본받아 마땅하고요.
네,
두 번째 질문은 힘들 때 어떻게
네, 힘들 때 어떻게 의지를 좀 하며,
의지를 했죠?
뭐 누구에게 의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해소 방법이 있다든지 극복하는 노하우 뭐 이런 것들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냥 다른 뭐 이렇게 해소를 하거나 그랬던 건 없는 것 같고요. 제가 해야 될 게 분명하고 제가 하고 싶은 게 분명하니까 그걸 위해서 그냥 나아갔더니 다른 것들이 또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힘들었던 것들은 저한테 또 걸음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얘기하신 그 긍정적인 또 그런 생각의 전환과도 맞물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네.
노홍철, 네.
<laughs> 긍정적이신 것 같습니다. 자, 역시 이렇게 질문으로 좀 풍성하게 이야기가 좀 담겨지는 것 같은데 추가로 질문 없으시면 저희도 이제 슬슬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쭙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네, 저희가 완벽하게 모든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린 것 같습니다. 단지 씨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저 퇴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원한 우정 네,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원케이 씨가 마지막으로 기자님들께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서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네. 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아, 정말 이 보답은 제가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께 계속 들려드리고 찾아뵙는 게 보답일 것 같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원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앞서 얘기해드렸다시피 last photo time으로 마무리해야 될 텐데 의자 좀 치워주세요. 자, 원케이 씨가 마지막으로 기자님들께 last photo time을 위해서 준비한 포즈가 있습니다. 애정어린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예쁘게 카메라에 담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해 주세요. 네.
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원케이 많이 응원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사람이 사랑을 만드는 일 쇼케이스 원케이의 신곡 쇼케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